안녕하세요. 우리랑쌤과 떠나보는 청소연구방. 오늘 청소연구방의 교육 목표를 알아볼게요. 방, 거실 청소에 필요한 청소도구를 알아보기, 청소도구 사용법 알아보기, 청소도구를 사용하여 내방 청소하기, 마지막으로 청소 전후를 사진 찍어서 인증하기입니다. 첫 번째로 방, 거실 청소에 필요한 청소도구를 알아볼게요. 마스크, 먼지털이, 빗자루, 쓰레받이, 고무장갑, 분무기, 청소기도 필요하겠지요. 마지막으로 손걸레, 대걸레, 세정대, 쓰레기통, 청소도구를 미리 준비해 주세요. 이제 청소연구방의 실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청소도구를 사용하여 내 방을 청소해 봅시다.
청소연구방이에요. 아, 방이 너무 더러워요. 방 청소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는요, 뭘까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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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창문을 먼저 열어야 돼요. 열어주세요. 마스크. 먼지 먹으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은 소중하니까, 선생님도 소중하니까 마스크 착용했습니다. 청소하기 전에. 세 번째는 물건을 먼저 정리해야 돼요. 지금 보니까 의자에도 옷이 걸려있고 책상, 입었던 옷은 한번 털어서 옷장에다가 걸어줍니다. 벽걸이에다가 옷을 걸어서 다음에 꺼내서 입을 수 있도록 걸어줍니다. 자고 일어난 상태 그대로 빠져나오면 안 되고, 이불은 항상 이불을 깨끗하게 정리해서 오늘 밤 여러분들이 잠잘 때 야, 깨끗한 이불, 정리된 이불 속으로 쏙 들어가서 훨씬 편안한 잠을 잘 수 있겠지요. 빗자루를 사용할 때는 어, 한쪽 방향으로 하는데, 가능하면 가장자리에 있는 쓰레기를 가운데로 모아주세요. 바닥에 놓으면 다시 또 더러워지겠죠? 쓰레기통에 꼭 버려줘야 됩니다.
물건이 있는 데는 물건을 들어서, 물건을 들어서 사용한 후에는 항상 청소용품을 제자리에 갖다 놔야 돼요. 이 청소기도 원래 있던 위치로 갖다 둡니다. 대걸레는 일단 밑에 먼저 걸레를 꼽아 주시고요. 두 손으로 힘을 줘서 대걸레질을 하는데 바닥에, 여기 바닥이 결 따라서, 장판 결 따라서 닦아줘야지 훨씬 먼지를 깨끗하게 닦을 수 있습니다. 손걸레로 책상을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를 했더니 어머나 내 방이 깨끗해졌어요. 환기도 다 시켰으니까 청소가 끝난 다음에는 창문을 닫아주세요. 청소 끝!
오늘의 과제는 내방 청소하기 인증입니다. 청소하기 전과 후를 사진 찍어서 올려주세요. 다음 청소 연구방에서는 이 단계로 바닥 쓸기의 구체적인 방법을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만나는 순간까지 건강하세요. 우리랑샘과 떠나보는 청소 연구방이었습니다.